자, 그 다음에 33번 볼게요. 지적공부의 등록사항에 오류가 있는 경우 지적소관청의 직권 소유자의 신청에서 등록사항을 정정할 수 있다. 직권정정 살 수 없는 것은, 자, 요것도 우리 요약지만 찾아봐요. 직권정정 사유 시험 잘 나온다 했죠. 자, 1번에 토지이동 정의결의서의 내용과 다르게 된다 했죠. 근데 다만 시험에 이렇게 잘 나오지요. 어떻게 잘 나오냐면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와 다르게 정의된 경우, 일어나면 O다 X다. X지요. 자, 이런 거는 있다 없다? 없다겠죠. 자, 그 다음에 자, 2번도 시험 잘 나오지요. 도면에 등록된 필지가, 자, 동그라미 쳐요. 뭐에 증가 없이? 면적에 증가 없이 위치가 잘못된 경우. 자, 그 다음에 지적공부의 작성, 재작성할 때 정리를 처음부터 잘못된 경우, 등록상이 잘못된 경우 다 되고요. 5번에 측량이 잘못된 경우 어떻게 됩니까, 이거? 그때 적부심사 거쳐야 될 거예요. 바로 직권 정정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이건 답은 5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34번 볼게요. 관할 등기소에 대한 설명이 다 틀린 것은 1번 등기 사무는 원칙적으로 등기할 권리의 목적인 부동산 소재지를 관할한 지방법원 그 지원 등기소 관할 등기소 맞죠? 그 다음에 2번 아까 했죠? 관할의 지정은 누가 한다? 신청을 받아서 누가 지정한다? 상급법원의 장 맞죠? 그래서 3번에 관할이름은 누가 한다 했어요? 대법원장 맞고. 자, 그 다음에 자, 5번은 봐봐요. 등기소가 동일 지방법원 관할일 때는 관할 지정은 대법원장이에요? 지방법원장이에요? 지방법원장이지. 지방법원장입니다. 장이고. 자, 35번. 자, 35번 한번 봅시다. 자, 요것도 정리해 볼게요. 집합건물이 이렇게 있습니다. 1층, 2층, 3층, 4층, 5층 이렇게 있어요. 있는데, 자, 아파트의 건물 등기부지요. 건물 등기부에 한동 건물에 뭐가 있어요? 표제부가 있죠. 건물에 표제부가 있습니다. 표제부에 1, 여기에 뭘 적어요? 소재지번 적고, 그 다음에 1층, 2층, 3층, 4층, 5층 한동안의 사실을 적죠. 자, 요 밑에 뭘 합니까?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의 표시를 등기하지요. 뭐에서요? 소재, 지번, 지목, 면적, 등기연을. 그 다음에 우리가 101호, 102호, 103호 이걸 우리가 뭐라 합니까? 전유부분까지요. 자, 무슨 부분? 전유부분입니다. 그러면 전유부분에 표제부가 있지요. 자, 여기 1. 여러분, 전유 부분의 표제부에는 소지번 적어요, 안 적어요? 안 적지. 중복되니까. 저 밑에 뭘 적습니까? 대지권의 표시를 적지요. 종류, 뭐 소유권 대지, 임차권 대지, 전세권 대지, 비율, 전체면 자기면이 나누는 거 2월 10일 이렇게 합니다. 자, 여기 대지권 등기지요. 대지권 등기입니다. 그럼 대지권 등기는 한동건물 표제부와 어느 표제부? 전유부분의 표제부 해야지요. 자, 신청에 의해서 무슨 등기를 한다? 주등기를 하지요. 주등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갑구, 을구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아파트에 토지등기부 있지요. 토지등기부에 표제부가 있고 갑구, 을구 있지요. 갑구, 을구 있을 때 요거 시험 잘 나옵니다. 이게. 여기에 1, 여기에 소유권 대지가 있고, 자, 여기에 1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 대지가 있어요. 대지 있을 때. 자, 여기에 이제 건물 표시하지요. 그러면 이 건물에 지금 무슨 등기 되어 있어요? 지금 대지권 등기 되어 있죠? 대지권 등기 되어 있기 때문에 요 토지는 건물하고 따로따로 팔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이 토지 등기부에는 대지권이, 여기 대지권 있잖아. 대지권이 있다는 뜻에 등기하지요. 있다는 뜻에 등기하는데 시험 잘 나옵니다. 어디 한다? 토지등기부입니다. 어느 등기부? 토지등기부 무슨 구에? 갑구나 을구의 직권으로 무슨 등기로 시행한다? 주등기를 하지요. 자, 어느 등기부? 토지등기부 무슨 구나? 갑구나 을구의 직권으로 주등기로 하지요. 자, 시험 잘 나옵니다. 대지권 있다는 뜻의 등기는 어느 등기부에 한다? 토지등기부고, 표제부에 해요? 갑구 을구에 해요? 갑구 을구의 직권으로 무슨 등기를 한다? 주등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기억해요. 요 전유부분의 표제부에 있죠. 어느 표제부다? 전유 표제부에 이 별도 등기섬 이렇게 하지요. 자, 요 별도 등기섬은 어느 부분을 표제부에 한다? 전유 표제부입니다. 직권으로 주등기를 합니다. 자, 별도 등기섬 등기는 어디 한다? 직권으로 무슨 등기를 한다? 주등기를 합니다. 요거요, 이 별도 등기섬 등기 있잖아. 이걸 논리적으로 이게 뭐 여기에 있고 막 이렇게 하면은요, 골치 아프니까 그냥 외워요, 그냥. 자, 무슨 등기섬? 별도 등기섬 뜻의 등기는 건물 등기부예요. 한동물 표제부예요. 전유분 표제부예요. 전유분 표제부입니다. 자, 어느 분 표제부다? 전유분 표제부입니다. 자, 그러면 자 볼게요. 자, 대지권의 한동 대지권의 목적 토지부에 기재할 사항이 아닌 것은 1번 맞죠? 1년 번호 나오죠. 1번. 그 다음에 소재지번 지목면이 나오지요. 등기원일 나오지요. 대지권 비율은요, 한동물 표제부예요. 전유분 표제부예요. 전유분 표제부지. 그러니까 대지권 비율은 전유분 표제부니까 답이 몇 번이다? 4번 되지요. 4번 됩니다. 나머지는 다 뭐예요? 한동건물 표제부예요. 자, 그 다음에 36번. 올바른 등기 신청이 아닌 것은 매도인과 매수인이 공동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였다. 맞죠? 그 다음 두 번째, 매도인과 매수인이 쌍방을 대리하여 법무사가 이전 등기 신청하였다. 맞죠? 또 매수인이 매도인을 대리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였다. 맞죠? 자, 그 다음에 A는 자기 토지에 건물을 신축 건축한 후 매도하고 매수인과 공동으로 매수인 명의의 보존등기를 신청하였다. 자, 보존등기는 누가 하는 거예요? 대장상 최종등기잖아. 그럼 매도인 명의로 보존등기하고 매수인 명의로 무슨 등기 해야 된다? 이전 등기 해야 돼요. 그러면 4번이 올바른 등기일지 아니죠? 아니고 5번 채권자와 물상보증인이 공동으로 등기 신청하였다. 맞죠? 자, 요것도 주의 좀 해야 돼요. 잘 들어봐요, 여러분. 자, 이거 한번 봐요. 예, 갑의 건물이 있어요. 자, 을은행이 있고 병이 이렇게 있습니다. 병이 있고. 자, 여기 매부고요. 이게 처남입니다. 자, 여러분. 처남이 매부한테 1억 빌려달라 해요. 그럼 매부는 돈 없다 하면 되죠. 그럼 처남이 뭐라 합니까? 이렇게 이야기 잘해요. 돈은 내가 은행에 아는 사람이 있으니까 내가 은행에다 빌리겠다 해요. 그럼 돈은 자기가 빌립니다. 이렇게 1억을 빌립니다. 그러면 처남이 뭐예요? 채무자지요. 채무자인데, 자, 그런데 은행에서 뭐 담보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해요. 나는 담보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매부 너 아파트를 담보로 넣어달라 해요. 그럼 이 사람이 뭡니까? 근저당권 설정자지요. 설정자니까 이 사람이 무슨 보증인? 물상보증인이지요. 무슨 보증인? 물상보증인입니다. 그럼 여러분, 근저당권 설정 등기할 때나 말소 등기할 때는 당사자가 누구예요? 채무자와 저당권자가 당사자예요. 물상보증인과 저당권자 당사자예요. 물상보증인이지. 그래서 물상보증인이 당사자입니다. 이해됩니까?
자, 그래서 답은 4번 되고요. 36번에. 37번. 다음 기술 중 옳지 않은 것은 부동산 특정 일부는 이전 등기 안 돼요. 이전 등기 해버리면 무슨 말소한다? 직권 말소해야 되지요. 사건이 등기할 것이 아닌 대당해가. 그 다음에 자, 부동산 특정 일부에 대한 이전 등기가 이루어졌다면 특정 일부 이전 등기 돼야, 저당권 등기 돼야 안 돼요? 안 되지요. 안 되니까 뭡니까? 이해관계 이의신청할 수 있고, 자, 수인의 공유자 중 일부의 자가 자기 집만 등기 신청은 안 된다겠죠. 안 되니까 무슨 말소? 직권 말소고, 소유권 일부, 소유권이란 말은 권리 일부입니다. 권리 일부는 지분이에요, 지분. 지분의 지상권 안 되지요. 안 되니까 이거 뭡니까? 실질관계에 부합하더라도 무효이다. 맞죠? 사건이 등기할 것이 아닌 땅에서 뭡니까? 29조 2항이잖아. 2항이니까 무조건 무효입니다. 맞고. 자, 5번 한번 봐요. 공동상속 중 일부가 자기 집만 보는 게 집만 상속이 안 되겠죠? 안 되죠. 이건 29조 2항입니다. 이미 돼버리면 어떻게 돼요? 유효예요? 직권말소예요? 직권말소입니다. 무효입니다. 무효. 그러면 37번 답이 몇 번이다? 5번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이런 문제 나오면은요, 이 수인 이런 문제 나오면은요, 이렇게 하기 바랍니다. 되는 거 있고 안 되는 거 두 가지 있어요. 안 되는 거 볼게요. 우리 아까 했는 건데, 수인의 상속인 중 1인이 자기 지분만의 상속 등기 돼야 안 돼요? 안 되고, 또 안 되는 거, 수인의 공유자 중 1인이 자기 지분만의 소유권 보존 등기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했죠. 자, 그리고 되는 거 있죠. 되는 거. 되는 거. 수인의 가등기 권리자 중 1인이 자기 지분만의 본등기 된다 했죠. 또 유정할 때 있죠. 유정할 때 수인의 수정자 중 1인이 자기 지분만의 소유권 이전이 되지요. 유정할 때 됩니다. 그래서 나올 경우의 수는요, 뭐 수인들이 나오면 그 네 가지로 좁혀집니다. 좁혀지니까 이거 네 가지 외우기 어려우면요, 여러분 위에 게 외우기 쉬워요? 밑에 게 외우기 쉬워요? 어? 위에 거 사람마다 다릅니다. 이게. 그렇게 하시고. 자, 답이 5번 되지요. 직권말소입니다.
자, 그 다음에 38번 경정등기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자, 1번 한번 볼게요. 등기 절차에 착오 또는 유류가 있어야 된다. 맞죠? 착오 유류는 일부여야 되고 당사자의 가오, 등기하는 가오도 불문하고 동일성이 있어야 됩니다. 자, 요거 4번 드시면 잘 나오죠. 무슨 성이 있어야 된다? 동일성이 있어야 됩니다. 자, 이거 이렇게 잘 나옵니다. 자, 이거 한번 봐요. 자, 요걸 해볼게요. 38번 문제도. 자, A라는 사람이 있죠. 전세권 등기를 신청했어요. 전세금이 1억입니다. 존속기간이 10월 10일이고 특약을 양도금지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특약을 양도금지 집어넣었습니다. 자, 그런데 등기관이 착오를 일으켰어요. 자, 을한테 전세권 등기했어요. 자, 요거요. 경정등기 할 수 있어요? 못해요? 못합니다. 뭐가 없어요? 동일성이 없어요. 자, 지금 사람이 다르잖아요. 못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전세권, 을 앞에 되는 전세권을 말소하고 새로 해야 돼요. 이해됩니까? 자, 경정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뭐가 없으므로? 동일성이 없으므로. 그 다음 이거 한번 봐요. A 앞으로 저당권 등기했어요. 이게 잘못됐죠? 전세권 등기했는데. 경정할 수 있다, 없다? 없지요. 사람은 같지만 권리의 종류가 완전히 다르지요. 뭐가 없으므로? 동일성이 없으므로 경정 못합니다. 이건 다 말소하고 새로 해야 돼요. 제 말 이해돼요? 자, 그런데 등기가 착오를 일으켰어요. A 앞으로 전세권 등기했어요. 등기를 하고 전세금을 7천만 원 기록하고 존속기간을 9월 10일로 하고 특약을 안 집어넣었어요. 경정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왜 없어요? 등기사항이 일부여야 경정돼요. 근데 이건 등기사항 일부다 전부 잘못됐다. 전부 잘못됐으니까 말소하고 새로 해야 돼요. 새로 해야. 자, 그 다음에 등기가 착각을 했는데, 자, 봅시다. 1번 A 앞으로 전세권 등기하고요. 자, 전세금을 7천만 원 잘못 기록했어요. 잘못 기록하고 존속기간은 10월 10일로 하고 특약을 양도금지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자, 그 다음 잘 봅시다. 그러면 등기한 착오 원시적 맞죠? 그리고 동일성 있지요? 일부 잘못됐죠? 잘못됐는데 기록하고 아직 뭡니까? 식별부호 부여전입니다. 부여전이란 말은 완료전이에요? 완료 후에요? 완료전이지. 이때는 경정을 못합니다. 경정을 못하고 이때는 무슨 정하냐 봐요. 그냥 전세금 7천하고 전세금 1억 이렇게 고칩니다. 이렇게. 이게 무슨 정정이다? 자구정정이에요. 자구로 고치는 거예요. 자, 무슨 정정? 자구정정입니다. 자, 그런데 잘못된 것을 기록하고요. 플러스 식별부호를 부여했어요. 부여했다는 것은 완료 전이에요? 완료 후에요? 완료 후지. 완료 후는 무슨 등기할 수 있다? 경정할 수 있죠. 자구정정은 뭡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고치는 거 아니에요. 경정은 엄격한 의미로 고치는 거예요. 우리 기억납니까? 권리의 변경 경정 원칙은 무슨 등기다? 부기등기다. 다만 이해관계에 있을 때 이해관계의 승낙을 받지 못했을 때 무슨 등기다? 주등기지요. 자, 원칙 부기등기를 합니다. 1에 1 전세권 경정 이렇게 하고 등기 원인은 착오고 전세금 얼마다 이렇게 고치지요. 앞에 그 지워버리지요. 이해됩니까? 자, 부기등기를 하고. 자, 그리고 여기에 또 중요한 게 있죠. 지금 등기한 자기가 잘못했죠. 그럼 자기가 잘못했으니까 자기가 고쳤죠. 자기가 고쳤잖아. 그럼 이게 무슨 경정등기다? 직권경정등기지요. 자, 자기가 잘못하고 자기가 고쳤잖아. 무슨 경정등기다? 직권경정등기입니다. 고치고 난 뒤에 있지요. 등기 권리자와 등기 의무자한테 통지를 해주지요. 이때 통지는요, 사전 통지예요, 사후 통지예요? 사후 통지입니다. 이게 사후 통지입니다. 통지고 2인 이상일 때는 1인에게만 통지해야 되지요. 1인이면 되고, 그 만약에 시험이에요. 사전에 통지한다든지 허가를 받아야 된다든지 보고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O다 X다. X입니다. 사전에 통지해야 되는지 허가를 받아야 되는지 보고해야 된다 말하면 O다 X다. X. 그리고 직권경정등기 할 때, 이것도 기억해야 돼요. 직권경정등기 할 때. 자, 직권경정등기 할 때 무슨 관계가 있어요? 이해관계는 있지요. 옛날에는 못했는데 있을 때는 뭡니까? 이해관계 뭘 넣으면? 승낙서를 넣으면 직권경정등기를 할 수 있다, 못한다? 할 수 있죠. 승낙서를 넣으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답이 몇 번이다? 5번 되지요. 5번. 완료전은 뭡니까? 자구정정이고 완료 후에 해야 돼요. 완료 후에. 완료 후에 해야 됩니다. 완료 후에 해야 돼요. 자, 39번 문제.
등기관이 소정의 절차를 거쳐서 직권으로 말소하여야 하는 경우는, 자, 요것도 요 문제지요. 우리가 이거 기억납니까? 29조가 무슨 사유예요? 각하 사유지요. 자, 무슨 사유? 각하 사유입니다. 29조 1항이 뭡니까? 1항이 관할이 아닌 때. 아닌 때고, 2항이 뭐예요? 등기할 것이 아닌 때고, 뭐 사망이 권한이 없는 자, 뭐 사항이 미출석, 이렇게 해서 총 11항까지 있지요. 11항까지 있는데 이걸 미리 발견하지요. 미리 발견하면 29조 1항부터 11항까지 다 뭐예요? 각하지요. 자, 미리 발견하면 뭐라고? 각하입니다. 각하인데 어떤 연유로 등기가 뭐 됐어요? 실행됐지요. 실행됐을 때는 29조 1항 2항은 무슨 말소? 직권말소입니다. 자, 29조 1항과 2항은 무슨 말소? 직권말소고, 3항부터 11항까지 있지요. 이건 실체관계에 부합하면 무슨 등기로? 유효한 등기로 처리하지요. 자, 3항부터 11항까지는 무슨 관계에 부합하면? 실체관계에 부합하면 무슨 등기로 처리한다? 유효한 등기로 처리합니다. 자, 무슨 관계에 부합하면? 실체관계에 부합하면. 자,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자, 39번 한번 볼게요. 자, 1번. 등기 신청 절차에 하자가 있으나 사실상 등기 행해진 경우로서 당사자의 의사가 있고 실체관계 유효요건, 그 유효 맞죠? 유효 맞고. 자, 2번 한번 봐요. 관할 위반 등기지만 실체관계 법원. 관할 위반 29조 1항이잖아. 1항은 뭐 그냥 무슨 말소예요? 직권말소입니다. 직권말소. 그리고 3번, 4번, 5번 있지요. 29조 1항이 아니에요. 아니니까 다 실체관계에 부합하면 뭐로 처리한다? 유효로 처리합니다. 그럼 답이 몇 번이다? 2번 돼요. 자, 40번 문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보존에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할 때 직권 말소되지 않는 등기는, 자, 요거 한번 봅시다. 자, 문제 잘 한번 봅시다. 자, 볼게요. 자, 자, 1번 갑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 됐어요. 되고 2번 을이 8월 10일 날 계약금 중도금 주고 있죠. 소유권 이전 청구권 보존에 가등기를 했어요. 가등기 해놓은 상태에서 자, 그 다음에 8월 10일 가등기 했습니다. 그 다음에 8월 30일 날요 잔금 지급했어요. 잔금 지급하면 가등기에서 무슨 등기예요? 본등기 하겠죠. 그럼 여러분 기억납니까? 물권 변동 효력 언제 생겨요? 본등기 시에 생기고, 그래서 다만 본등기의 순위는 뭐야 한다? 가등기의 순위해야죠. 2순위고. 또 본등기하면 당해 가등기 말소한다 안 한다? 안 하고 순위를 알기 위해서. 자, 그래놓고 중간에 들어가는 거예요. 가등기 후에 임차권 등기. 자, 여기 봐요. 을구에 1번 8월 20일 날 임차권 등기 들어갔어요. 자, 그럼 내가 가등기 할 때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지. 그럼 본등기 할 때 무슨 말소? 직권말소입니다. 무슨 말소? 직권말소. 그 다음에 2번 당해 가등기 후에 권리를 목적으로 한 가압류등기. 자, 이거 한번 봐요. 그럼 여기서 자 봐요. 당해 가등기 후입니다. 후에 목적으로 한 가압류등기예요. 그럼 요거는 당해 가등기에 대한 가압류 아니고 요 갑의 건물에 대한 가압류가 8월 20일 들어왔어요. 8월 20일 들어왔습니다. 자, 내가 가등기 할 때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지. 그럼 본등기 할 때 무슨 말소? 직권말소입니다. 무슨 말소? 직권말소예요. 세 번째, 1번하고 똑같죠? 가등기 후에 지상권 등기 직권말소지요. 그 다음에 자, 여기 한번 봐요. 우리 요 사람한테 팔 수 있죠? 병한테 팔 수 있잖아. 등기했는데 요 병한테 이전 등기 할 때요. 이 병도 뭡니까? 8월 17일 날 계약금 중도금 주면 가등기 할 수 있죠. 자, 그럼 본등기 하기 전까지 뭐예요? 가등기 몇 개예요? 두 개 이중 가등기죠. 허용합니다. 허용하지만 나중에 본등기 하면 무슨 말소? 직권말소입니다. 무슨 말소? 직권말소예요. 그래서 1번, 2번, 3번, 5번 다 직권말소지요. 근데 4번 한번 봐요. 4번 요겁니다. 자, 아까 여기서 봐요. 아까 예. 가압류나 뭐 가처분, 중과들은 다 무슨 말소예요? 직권말소지요. 근데 여기 봐요. 요 8월 20일 날 요 당해 가등기 돼 있죠.
요 당해 가등기에 대해서, 그게 이 정은 누구냐 하면 을의 채권자입니다. 을의 채권자인데 을이 돈을 안 갚죠. 안 갚으니까 요 8월 10일 당해 가등기에 대해서 가압류나 가처분했어요. 그럼 요거는 본등기할 때 따라가요, 안 따라가요? 따라가지. 그럼 직권말소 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본등기할 따라가니까 직권말소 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그럼 답이 몇 번이에요? 4번 되지요. 답은 몇 번? 4번 됩니다. 근데 또 요거도 기억해요. 자, 잘 들어봐요. 답은 4번이고요. 그 다음 여기에 만약에 요런 것도 기억합시다. 여기에 8월 20일 날요, 정의에게 경매가 들어왔어요. 자, 그러면 자, 이 가등기 돼 있고, 내가 가등기 할 때 여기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잖아. 그럼 본등기 할 때 이게 무슨 말소? 직권말소입니다. 자, 무슨 말소? 직권말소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나오냐 봐요. 분명히 8월 20일 날 뭐가 들어왔어요, 지금? 경매가 들어왔죠? 그런데 5월 10일 날 가압류를 원인으로 한 경매가 8월 20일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8월 12일 날 가압류를 원인으로 한 경매가 들어왔어요. 자, 요거는 무슨 말소? 이 경매는 직권말소입니다. 중간에 들어왔고 원인 되는 것도 가등기 후잖아요. 무슨 말소? 직권말소입니다. 근데 요거는 8월 20일 경매 들어왔죠? 앞에 거는 뭐예요? 8월 20일 경매라도 직권말소 한다, 안 한다? 안 하지. 왜? 원인 되는 것이 가등기 전이에요, 가등기 후예요? 가등기 전이니까. 그래서 요 5월 10일 가압류에 근거한 경매는 뭡니까? 경매가 중간에 들어오더라도 원인 되는 것이 가등기 전이니까 그건 직권말소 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이해됩니까? 이해됐죠? 자, 원인 되는 것이 뭡니까? 가등기 전이니까. 그러니까 요 가압류에 의한 경매가 8월 20일 들어오면 요건 직권말소 한다, 안 한다? 안 하고, 요거는 뭐예요? 가압류에 경매가 들어왔는데도 이 가압류가 뭐예요? 가등기 후잖아요. 후에 들어온 경매는 무슨 말소 한다? 직권말소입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자, 그리고 두 주 뒤에 있지요. 우리 지적법을 총정리할게요. 알겠죠? 총정리. 알겠죠? 그래서 자, 오늘 좀 마칠게요. 자, 수고했습니다.